아이고 아이고.
화이팅!
안쪽 안쪽 안쪽. 자, 잘 가, 잘 가, 잘 가. 나이스. 자기 체크, 자기 체크, 자기 체크. 골 보자, 골. 자, 콜해, 콜. 네. 와.
진짜 안 들어갈 것 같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말해, 말해, 말해. 말.
아, 좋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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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왼쪽, 왼쪽.
됐어. 간다, 간다, 간다.
뒤에 셋, 뒤에
좋아, 좋아, 좋아. 시간 많아.
셋. 안쪽 초보 하나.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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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유 있게 좋아.
천천히 괜찮아.
너무 조용하다, 너무 조용하다. 너무 조용해.
아, 좋아, 좋아, 좋아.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
이사! 이사!
지켜, 지켜, 지켜.
이사! 버려, 버려, 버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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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버려.
그렇지. 호흡해, 호흡해.
Nice! Good, good, good.
Nice good, nice good, nice good.
좋아, 집중, 좋아, 집중.
아이고, 화이팅!
수비부터.
자, 수비, 다시 수비, 수비, 수비.
수비부터, 수비부터.
정수 맞자, 정수 맞자, 정수 맞자. 민성, 민성.
팔아, 이거 팔아, 팔아 파는 거 봐.
나이스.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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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그렇지. Nice nice nice. 됐다. 민성 nice. Nice.
Nice nice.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공간.
아이콘 집중, 아이콘 집중.
집중, 집중.
삼 분 삼십 초.
세 개 반, 세 개 반.
나이스. 남구, 남구, 남구.
한 세 개 반, 세 개 반. 진아, 진아.
남은 거 얘기해, 남은 거, 남은 거, 남은 거 얘기해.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내려, 내려, 내려. 나이스. 나이스.
기태, 기태 좋아.
간다, 간다. 헤이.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 뒤에 뒷방. 친다, 친다. 반대쪽, 반대쪽.
아.
지금.
와.
빨리 좀, 빨리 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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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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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민성 뒤에, 민성 뒤에 봐, 뒤에. 자, 기웅 앞에. 좋아, 좋아, 좋아. 바짝 붙어. 몸 틀지 마, 몸 틀지 마. 그대로.
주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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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광이.
나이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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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민성구, 민성구.
수비, 수비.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남았어, 다섯 개.
팔, 팔, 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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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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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다 밀어. 넓게, 넓게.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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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기타 맞자. 자, 정수. 팔팔.
사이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자, 이거, 자, 이거, 자, 이거, 자, 이거, 자, 이거.
됐다! 야!
됐다, 됐다, 됐다.
아, 씨. 네, 명이 아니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뒤에 아니에요?
자, 기타 맞자, 기타 맞자.
몇 분 남았어?
네 개.
십 분 맞지?
예.
자, 기태 보고. 여유 여유 여유.
두 개 남았어.
기우.
두 개 남았어요.
시간 많아 아직.
민성아, 이 분 남았을 때 얘기해줄게. 나랑 바꿀 거야.
따라 따라 정수가 정수가.
기태, 기태.
기태 맞자.
오케이, 먹어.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다시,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여유.
안 돼. 기우, 기우.
나이스, 기우, 기우.
Nice.
Nice.
기태야.
Nice 오지, 나이스 오지.
Nice, nice, nice.
민성아, 나랑 몇 분이야? 하고 하고.
세 개, 세 개 남았어. 세 개.
나이스 오지. 나이스 오지.
두 개 남았어요. 세 개, 이제, 이제 세 개, 이제 세 개. 세 개 남았어.
쳐줘줘, 쳐줘줘.
붙어야 돼, 붙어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나이스!
기용아.
세 개, 세 개. Good, good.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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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이제 오게 돼 있다고. 선수니. 좋아, 좋아. 해야 돼. 여기는.
아, 좋다. 잘거, 잘거, 잘거. 아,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바짝, 바짝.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오지. 나이스.
괜찮아, 기용
좋아, 좋아, 좋아.
두, 두 개, 두 개.
두 개.
예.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그리고 기웅, 기웅. 공바, 공바.
간다, 간다.
간다.
한 명 나가줘야 돼.
정수 나가야 돼.
나이스.
파워, 파워.
파워다, 파워. 파워다.
한 개, 한, 한 개 반, 한 개 반, 한 개 반, 한 개 반.
한 개 반.
파워다, 파워. 뒤에, 뒤에, 하나, 뒤에, 그렇지.
나이스!
어디 좋아! 어디 좋아!
정수 정수 뒤.
이제 한 개, 이제 한 개.
뒤에 뒤에 뒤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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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그렇지. 뛰어야 돼, 또 뛰어 뛰어야 돼. 뒤. 밑에 좋아. 좋아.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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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나이스.
나이스.
길게 길게 길게. 네, 아니야. 정수 나와. 정수 왜 한 명? 왼발. 예. 나이스 나이스. 야, 노터치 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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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반 개, 반 개.
반개 반개 반개.
집중 집중 집중. 내려 기타 간다. 뒤로 뒤로. 기대. 기대. 나이스.
돌려야 돼, 돌려야 돼. 천천히 천천히.
끝났어, 끝났어.
예. 아이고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공학교 공학교 정수야.
아, good.
나이스. 정수 맞자, 정수 맞자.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나이스 킥. 가자 가자.
이 대이다 이 대 삼 이 삼 이.
삼 이 삼 이 됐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한 명 내려줘, 한 명 내려줘야 돼.
Nice 킥. Good.
바짝 바짝.
아니야 아니야. Nice.
해, 해, 해.
와. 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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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내려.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쳐.
Nice good.
Nice nice
신경 나.
잘거 잘거 체크해. 성아 뒤에 봐.
아, 킥. 아. 야, 씨. 성아 뒤로 떨어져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봐, 해봐, 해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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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몇 분이야?
일 분 지났어.
시간 많아. 괜찮아. 다시 해. 다시 해보자.
성아 걸려. 해봐. 처지자. 성환이 올라왔을 때 처지자.
내려 내려.
에이! 어, 어, 들었다.
이거 어떻게 중간 멈춰요? 이거 누르면 멈춰요?
아니야, 위에 밑에 맞춰.
이거요?
멈춰 그냥 멈춰.
잘 봐.
오케이, good.
Nice. 야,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체크해. 멘트. 멘트. 에이, 나가. 여기서 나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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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시 해보자.
내가 해볼게 해볼게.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같아 이제.
시간, 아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다시 하자, 시간 많아.
아. 와!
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집중. 집중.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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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체크.
가 왜? 밑에 안 가.
Nice.
일곱 개, 일곱 개.
좀만 더, 좀만 더.
힘내, 힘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내려. 말해, 말 좀 하자, 말 좀 하자. 하나만 하자, 하나만.
정자 가운.
Nice.
Nice. 수비해줘야 돼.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Nice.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하나만 돼 하나만.
자, 한 개만, 한 개만.
오른쪽 넣는 거.
친다. Nice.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계속해. 미성, 미성, 뒤에, 뒤에 미성. 죽어.
받아줘 받아줘. 정서. 정서. Isolation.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가가 가운데 와.
좁혀, 재민아 좁혀! 좁혀, 더 좁혀, 괜찮아! 괜찮아, 더 좁혀! 재민아, 나 밀어야 돼, 이제.
아까비.
뒤에 뒤에 내려와 내려와.
카트.
Nice. Nice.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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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가운데로, 가운데 치고, 가운데 치고 가죠.
내려와 내려와. 못 돌려. Nice. 가자 가자 가자.
Nice.
간다 간다 밑에 간다.
Good, good, 여유.
자, 간다 민서. 우진 좋아 우진 좋아. Nice nice nice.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들어, 이렇게 드려. 정수 이렇게 드려. 죄송합니다. 안 다칠게, 안 다칠게.
네 개, 네 개.
아씨.
죄송합니다.
그럴 줄 알았는데. 붙인다.
Keep, good.
자. 그렇지.
야, 다 따라가야 된다.
민서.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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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개, 네 개, 네 개. 아직 네 개.
민서 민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개 반, 세 개 반.
집중 집중 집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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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파, 파, 파포도 파포. 파포, 파포, 파포. 아까 했던 거. 민서 거. 내 거. 어. 그렇지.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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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어. 오케이.
Good.
오케이.
재민아 빼, 재민아 빼, 빨리. 몇 개? 세 개 안 남았어.
세 개 반, 세 개, 세 개, 세 개.
두 개, 두 개 반, 두 개 반, 두 개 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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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저기 알아, 알아, 나와, 알아, 나와, 알아, 나와. 그렇지.
밀어. 가운데 밀어.
민성 더 나와. 알아, 더 나오나, 더 나오나. 이봐.
나이스.
코너킥. 안 돼, 안 돼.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야 돼.
가운데 밀어.
집중해야 돼. 맞다 있잖아.
가운데 밀어.
아니, 아니. 오케이, 그렇지, 됐어.
가운데 밀어. 됐어.
야, 사이 돈다. 저 이용의 사이.
아, 나이스.
없다, 없다. 없다, 킥 없다. 밑에, 밑에.